안녕하세요. 매수하는 종목 급등하는 우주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칠월 십팔일 목요일이고요. 오전 열한 시가 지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 실시간 타점을 잡아드렸던 뭐 레이어 제로라든지 뭐 이뮤터블 X, 솔라나, 폴리메쉬, 니어 프로토콜, 온도 파이낸스 등등 어, 전부 급등이 나왔는데요. 자, 이외에도 남들은 이미 익절하고 나온 종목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러한 급등 나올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과 대응법은 제가 삼백육십오 일 직접 운영하고 있는 우주정보방에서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며 다 함께 이러한 수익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이십사 시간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괜히 이상한 유료 리딩방에서 소중한 투자금 날리지 마시고요. 어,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리는 실시간 타점과 시장 대응법으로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또 우리가 이런 급등 수익을 노려볼 종목 바로 온도 파이낸스 가지고 왔는데요. 자, 영상에서는 제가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실시간 대응법이라든지 어, 추가 관점 같은 경우에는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에서 필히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온도 파이낸스는 제가 칠월 사일 날 이 실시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급등 수익을 챙겨갔던 종목인데요. 이번에도 이 급등 수익 한 번 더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네 시간봉 차트로 보았을 때 이 전형적인 상승 parallel 채널이 형성이 된 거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자, 혹시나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이 상승 parallel 채널 같은 경우에는 저점과 고점을 동시에 올려주는 이 전형적인 상승 추세에서만 나오는 패턴인데요. 자, 지금 현재 이 온도 파이낸스를 보시게 되면 아래쪽 추세선 부근에서 이 매수세가 들어오며 다시금 채널 중단부까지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지난 데이터를 보더라도 이 채널 하단부에서 중단부까지 꾸준한 반등 나와주었고요. 자, 그리고 중단부로 넘어갈 경우 상단부까지 급등이 나왔다는 것 또한 굉장히 매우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이렇게 채널이 형성이 된 이후에 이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들을 보시게 되면 이 매수와 매도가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발생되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 세력 투자들, 대형 세력이겠죠. 또는 일반 저희와 같은 개미 투자들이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는 것을 한눈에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가장 많은 매물대가 쌓여있는 구간이 가로줄 그어드린 이 천칠백십오 원 부근에 밀집이 되어 있는 만큼 이 차익 실현을 위해서라면은 지금의 가격에서 무조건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 이 채널의 하단부까지 하방을 열어두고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실 경우에는 자, 단기적으로는 채널 상단부 부분이죠. 이 천육백 원에서 일 차 분할 익절 진행하시고요. 이 나머지 물량 같은 경우에는 천칠백십오 원까지 홀딩을 하면서 분할 익절 하실 경우에 엄청난 손익비를 챙겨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실제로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잡아드렸던 철저한 근거라든지 관점으로 투자한 결과 두 달 사이에 제 계좌의 잔고는 십일억 넘어가고 있는 것 영상 통해서 직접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시죠? 아, 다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여러분들께서 시청을 해주신 지금 이 영상 있죠? 이 영상만 보실 경우에는 절대로 시장의 유동성에 맞춰서 실시간 대응을 절대로 하실 수가 없습니다. 자, 워낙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이 실시간 정보를 받고 싶다라고 하는 의견이 많아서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 만큼 고정 댓글에 링크 통해서 지금이라도 정보방 입장하세요. 자, 그래야지만 이 남들처럼 실시간 정보 따박따박 받아가면서 이러한 수익들 다 챙겨갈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 이 온도 파이낸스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코인은 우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